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에서 구매한 상품의 소비세 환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사이트에서 상품을 구매할 때 이런 문구 보신 적 있으시죠? 세금 포함. 일본에서 구매하는 모든 상품에는 소비세라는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데 식품은 8%, 그 외에는 10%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본을 여행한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표기된 상품 가격하고 실제 지불하는 금액이 달라져서 당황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일본 국내에서도 실제 지불 금액을 소비자들이 한눈에 알아보기 어렵다는 의견이 많아서 소비세 포함된 가격 표기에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아마존과 라쿠텐 같은 온라인 사이트도 판매 가격을 소비세 포함 금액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비세를 라쿠텐과 아마존에서 발급받은 영수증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수증은 아마존에서 발급받은 영수증으로 닛신 컵라면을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8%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지불한 금액에 포함된 세금 266엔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라쿠텐에서 발급받은 영수증인데 의약품을 구매했습니다. 이 영수증에는 세율이 10%로 기재되어 있고 세금 275엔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율하고 세액까지 표기되어 있고 여기에 T로 시작되는 등록번호가 적혀있는 영수증을 적격 청구서라고 해요. T로 시작되는 등록번호가 기재되어 있지 않은 영수증은 소비세 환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아마존이나 라쿠텐에 입점된 업체들은 등록번호가 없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소비세라고 하면 일본 국내에서 소비되는 상품에 한해서 세금을 기업이 대신 받아서 소비자 대신 납부를 하는 거거든요. 일본 구매 대행은 일본 측에서 보면 수출업이고 일본 내에서 소비되지 않고 한국으로 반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불한 소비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일본 정부에 낸 세금을 다시 돌려받는다는 건 엄청 까다로운 서류 작업이 필요하지만 반대로 서류만 잘 정리해서 제출한다면 문제없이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있는 사업자가 직접 소비세 환급을 진행할 수는 없어요. 그 이유는 환급 계좌가 일본에 있는 은행 계좌여야만 하고 세금 신고 서류를 직접 제출해야 되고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을 때 바로 처리가 가능해야 합니다. 이걸 대리로 진행하는 사람을 세무대리인이라고 하고 세무대리인은 대체로 일본 세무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소비세 환급은 3개월에 한 번 또는 1년에 한 번 받을 수 있는데 이건 셀러님들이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소비세 환급은 수출 허가서가 발급된 상품만 신청이 가능해서 만약에 구매했는데 배대지에서 보관 중인 상품이라면 반출한 후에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비세 환급 스케줄은 3개월에 한 번씩 신고를 한다고 하면 1월에서 3월까지의 매입 내역을 4월 말에 신고를 해서 5월 말에서 6월 초에 환급을 받아서 세무대리인에게 등록하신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델리봇에서는 2024년 고문 세무사를 고용해서 이 세무대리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델리봇의 세무대리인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초기 세무대리인 선임비 3만엔이 있고 이 선임비는 초기 1회만 지불하시면 돼요. 환급 수수료도 있는데 환급 수수료는 환급금이 있을 때 환급금에서 제외하고 등록하신 계좌로 입금을 해드립니다. 배대지 델리봇을 이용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 3개월 매입금의 합이 500만엔 이상인 경우 수수료는 고정으로 5만엔입니다. 환급금 수수료는 매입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 여기 델리봇 사이트를 확인해 주세요. 네이버에서 일본 소비세 환급이라고 검색을 하면 몇몇 일본 세무사가 검색이 돼요. 문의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환급금이 어느 정도는 돼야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입금이 적은 셀러는 이용하기가 어려워요. 배대지 델리봇을 이용하는 많은 회원님들은 초보 셀러님들이 많아서 매입금이 그다지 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매입금이 적은 셀러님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게 최저 매입금 설정을 하질 않았습니다. 소비세 환급 서류는 우선 수출 허가서 그리고 인보이스가 필요합니다. 이건 배대지에서 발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구매 영수증이 필요한데 구매 영수증은 구매처, 즉 아마존, 라쿠텐 같은 사이트에서 영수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1일 장부와 비슷하게 수출 장부도 정리해야 됩니다. 한 개의 수출건, 그러니까 한 개의 주문건에 수출 허가서, 인보이스, 구매 영수증 이 세 가지를 매칭시켜서 정리해야 됩니다. 매입금이 적고 주문 건수가 적으면 그다지 많은 시간이 걸리지는 않겠지만 주문 건수가 많아지면 그만큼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데요. 델리봇에서 출고된 내역이라고 하면 인보이스와 수출 허가서는 델리봇이 갖고 있기 때문에 셀러님들은 구매 영수증만 구매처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타 배대지를 이용하는 셀러님은 직접 수출 허가서와 인보이스, 구매 영수증을 정리해서 수출 장부와 함께 보내주셔야 소비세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국 사업자가 일본 정부로부터 소비세 환급을 받는다는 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본 구매 대행을 하는데 소비세 환급을 안 받는다? 그건 10%의 마진, 순수익, 내 돈을 그냥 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다른 세무 대리인을 이용하시더라도 이 소비세 환급을 꼭 받으셔서 3개월에 한 번씩 보너스 받는 기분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